안녕하세요. 저는 소품소생 대표 오인석이라고 하고요. 지금 대구에서 목공방을 한 지 오 년이 좀 넘어가고 있고, 현재 국가무형문화재 제오십오 소목장 엄태조 선생님 밑에서 전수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UUJP 스튜디오의 유현준입니다. 저는 이제 제품 디자인을 전공을 하고 있고 좀 여러 활동을 통해서 좀 경험을 쌓고 있는 디자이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UUJP 팀원 박경서입니다.
그 평소에 이제 DDP 홈페이지를 좀 자주 찾아보는 편인데 좀 좋은 기회로 좀 콜라보레이션이라는 이런 프로젝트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디자인을 한 것을 실제로 제작을 한다는 게 솔직히 제작 비용 같은 것도 저희가 무시를 못하기 때문에 이런 콜라보레이션 협업 프로그램을 통해서 저희는 이제 디자인을 하고 디자인 제품을 제작을 한다라는 점이 오히려 디자이너 입장에서는 좋은 경험이고 좋은 기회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거의 마감 전에 연락을 받았거든요. 아무래도 저희가 지역이 대구에 있다 보니까 서울 쪽하고는 조금 같이 뭔가 진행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았는데, 마침 또 대구에 있는 팀이었었고 참 재밌겠다라고 진행을 했는데, 막상 처음 디자인 그 렌더링을 딱 봤을 때는 제가 좀 욕심이 나가지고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생각에 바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이제 보면은 사람들이 뭐 불멍, 물멍 이래가지고 좀 심신의 안정을 무언가를 이제 보면서 좀 이렇게 안정감을 좀 취한다는 이제 트렌드를 저희가 발견했었습니다. 오인석 장인님과 함께 좀 여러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전통 관련된 거를 좀 많이 하시는 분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희도 어, 오히려 이렇게 좀 새롭게 풀어보자 해가지고 좀 전통의 대표적인 좀 한옥을 저희가 그걸 좀 연상시킬 수 있는 트레이를 한번 만들어보자 해가지고 이런 전통 한옥에 있는 창호의 디자인을 저희가 이런 다도 트레이에 결합을 시켜가지고 사람들이 안, 이거 물을 붓는 행동을 통해서 심신의 안정과 좀 이런 저희 고유의 그 한옥 디자인에서 이런 느껴진 이 섬세한 그런 디자인 요소를 좀 이렇게 느꼈으면 좋겠어가지고 그걸 접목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디자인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옥의 문이 두 짝이 같이 맞닿듯이 이제 한 개 한 개의 각각 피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 두 가지의 피스가 뭉쳐지게 되면 어, 그 팔각형, 정팔각형의 형태, 창, 전통적인 패턴을 가진 그런 창호의 형태를 가지게 됩니다. 그런 부분에서 그 전통 창호인 그 한옥의 문을 연상시킬 수 있다는 부분에서 저희의 제품은 어, 좀 특별하고 좀 재미있는 모티브를 가지고 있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약간 전통적으로는 가지고 올지 몰랐었거든요. 그냥 좀 되게 좀 미니멀하고 그래 좀 평범한 그런 게 제품이 있지 않을까 했는데, 어, 두 번째 만났을 때 막상 보여주는 그 렌더링 자체가 너무 제가 생각했던 그 틀을 완전 벗어난 것도 있었고, 저도 몇 번 이제 시도는 해보려고는 했었지만 한계라는 게 항상 생겼거든요. 디자인적으로 푸는 데보다 우선 좀 만들기 쉬운 방법, 그리고 좀 단순한 방법, 이런 식으로 항상 제 스스로가 좀 한계를 부딪혔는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그런 틀을 좀 다 깨야 되는 단계가 많았었고, 그래서 좀 욕심이 났었던 것 같아요. 물론 독특한 형태도 나쁜 건 아닌데 조금 빨리 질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좀 그동안 눈에 안 익숙했던 거에 대한 새로움은 있겠으나 조금 그래도 익숙하고 자연스러운 것들이 조금 시간이 지나도 더 편안함도 있는 것 같고 안정감도 있는 것 같고, 그러한 기반이 조금 Beautiful Life에는 더 적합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최근 삼 개월 전에 서울에 올라와서 인턴 생활을 진행하고 있는데 너무 바빠요. 너무 바쁘고 좀 지치고 아침에 지옥철 타는 것도 힘들고 대구에서는 경험해보지 못한 지옥철을 타고 있는데, 그럴수록 저희의 제품처럼 뭔가 그 일상 속에서 잠시나마 여유를 가질 수 있는 그런 다도 트레이가 있으면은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측면에서 좀 일상 속의 여유를 가졌으면 좋겠다 하는 그것이 바로 Beautiful Life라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했었고 어, 서로 간에 이제 도전이나 모험이 많았는데 결과물이 좀 잘 나온 것 같아서 좋은 경험이었고요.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더 자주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기회에 다들 정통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그 네 명의 욕심쟁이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흔히들 욕심이 많다 그러면 부정적인 의미로 들릴 수 있지만 디자인에 대한 욕심, 제작에 대한 욕심, 그리고 완성에 대한 그런 의지가 있는 멋진 욕심쟁이들입니다. 어, 이 부분 잘 지켜봐 주시고 저희 작품도 한번 잘 눈여겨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